옷이랑 다 갖다 놨구나 여기다가. 순간순간들을 좀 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순식간에 너무 빨리 지나가 버리니까.
하루를 살아가게 하는 건 작은
그래서.
우와, 멋있다.
기억들과 아주 작은 흔적.
사진 잘 찍죠?
잘 찍어요. 뭐야, 잘생겼다.
오늘을 버텨내는 힘, 그건 내가 사랑했던
역시 이민혁. 역시 사진은 이민혁이지. 역시 사진은 민혁이야. 제가 찍은 사진에 이제 민혁이가 위에 글을 민혁이 신과는 분위기, 표정이랑 이번에
곁에 없는 그대 뿐이죠. 왜 이리 지치는 밤이
겁도 많이 생겼고 안전함을 추구하는 것도 생겼고 그 생각을 했던 게 아직도 기억이 생생한데 굉장히 신기하면서도 씁쓸하기도 하고 다시 돌아가고 싶지만 돌아갈 수
많은지 눈 감아도 힘드네요. 난 모르겠어요.
저기까지는 제가 찍고 그린 작품이에요.
오늘도 난 그대 없는
제목은 버팀목.
너의 든든한 우산이 버팀목이 되어주겠다.
하루를 보내요. 사랑이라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그런 얘기예요.
저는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전 노력하는 사람이에요.
그 언젠가 그대와 나 마주친다면 어떤 마음일지 떠올리며 서로 다른 시간을 살겠죠.
진짜 안 섬세하고 기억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저 후회 많이 했어요.
좀 뭐 많은 것들이 지나가면서 되게 내가 되게 즐거웠구나.
민혁아 잘 보여 나.
Wrote you a letter 너를 남긴
민혁아.
제가 오늘 기현이랑 트윈룩이에요. 마지막. 이렇게
내 깊은 맘에 tonight 너를 보던 날 밀어내던 너 나만 다른 시간에 머물던
민혁인 오늘도 하염없이 잠을 잡니다.
진짜 이상하더라고요.
밤.
오이냐 설마?
You said I'm too late.
어쩔 때는 가족 같기도 하고요.
애를 써도 왜
여러 가지의 의미인 것 같아요. 소중한 것들을 나누고 싶어요.
They so no
제 노래방 나 좋아하는 애들 보이죠? 노래방 좋아하는
숱한 날에 날 웃게 한 눈빛 나에겐 truly love.
아, 이게 앞이야?
나중에 내 꿈이 좋은 아빠거든.
Will you remember the love we used to have?
좋은 아빠인데
Will you remember the love we used to share?
닿을 수 없는 말이 또 차올라.
그 얘기를 하면서 울먹거리면서 얘기를 하는데
Just one last question. What was our love? What was our love?
생각보다 쉽지가 않다.
어렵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쉽지 않았어.
타격이 크게 오거나 불안할 때가 있어요. 있지만 그렇다고 나만 돌려받지 못할 수도 있는 애정 비춘다고 나만 안 할 수는 없잖아요. 후회는 없습니다.
야, 너 설마 걔랑 만나? 너 진짜, 야.
기현아.
What is this feeling stuck in a pit of regret?